도착하신 게 아니라 이렇게 샘플만 조금 가지고 오셨어요. 짐이 많아지고 비용이 부과되니까. 그래서 생두를 구매할 수 없다면, 따로 우리 다른 국내에 있는 그런 생두 회사들에 비해서는 좋은 조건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샘플을 또 주셨어요. 또 적극적이니까 주셨던 것 같아요. 우리 쌤들도 가시면 부산 벡스코든 아니면 어떤 전시회에 가시든지 샘플 요청을 비즈니스로 가셨으면 정확하게 요구를 한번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. 정말 그 콩을 구매하셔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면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니면 굉장히 헤매다 오세요. 정말 중요한 건 내가 좋은 콩을 받아서 그 커피를 사용을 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가셨을 텐데, 저장 한계량 중앙 열겠습니다. 물 좀 부족해서 중앙 열겠습니다. 살짝 걸리는 게 있는데 한번 더 물은 잘 들어가는데 마지막에 살짝 걸리는 게 있어서 못내 그거를 놔두기가 좋아요. 끝까지 열겠습니다. 열면서 진행할게요. 농도는 약볶음에 커피 녹임에 끈적끈적해 보이진 않는데 시간을 좀 더 들이면서 사이사이 녹임이 되도록, 그리고 중앙을 연 만큼 닫아주겠습니다. 물 쓰는 게 좀 거치네요 오늘. 네, 홍연의 집 해나 반갑습니다. 미네르바 쌤도 해나. 뒤쪽은 조금 빠르게 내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앞쪽만. 여기도 좋아요. 네, 여기도 지금 좋아요. 네, 다 맛봐야 되겠죠? 좀 과감하게 저장 한계량을 지켜주면서 계속해서 이 물 끝에 뭐가 걸려있는 듯한 그 감각이 후반부 추출에서는 현상을 동반하지 않는데 지금 같은 케이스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중앙을 여는데 집중하면서 물을 썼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나들이 가시는 분이 엄청 많으신가 봐요. 오늘 차가 꽤 막히더라고요. 요즘 목, 금, 토, 일의 그 4일이 불목이죠. 불목. 예전에 불토라고 했었고 어느 순간 불금이라고 했었고 지금 불목이죠. 불목. 아무래도 목요일에 좀 더 나들이 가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. 그만큼 일하는 환경이 좋아졌다. 이렇게 뒤쪽 앞에 농도는 우리 농도 기준치 농도 10TDS 나오는지 확인하고요. 10TDS 어려울 것 같죠? 뭔가 너무 중앙을 여는데 집중하긴 했는데 그래도 나오네요. 녹이면 좋은데요. 네, 녹이면 좋다. 콩의 녹임은 양을 많이